어? 닭꼬치로 토마토 정확히 관통하기 도전. 엄마 찍히고 있어.
안 돼, 너. 거기서 평생 해도 그거 안 된다.
아니다.
안 돼. 평생 해도 안 된다고.
아유, 이 토마토들은 지금 다 썩어서 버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, 아 이거 먹을 거로 장난치네 이런 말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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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찍었는데 다시 튕겨나갔어.
평생 해도 못 한다고, 그 자리에서. 야, 밑에 닦아.
다시. 아, 이 한 번에 닦을게.
안 된다니까.
와, 진짜 했는데 대박이야 했는데.
이거 나가.
자, 다음. 토마토 있고. 오! 어! 왜 찍혔어?
찍혔겠지.
자, 삼 분 안에 성공했습니다.
나 깨끗한 방으로 간다.
삼 분. 다음 도전. 더러운 짓 모두에게 알리기입니다.